안녕하세요. EBS 과학 김청혜입니다. EBS에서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개학이 연기됨에 따라 학생들이 정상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도록 EBS 온라인 클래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학교 이름 또는 선생님의 이름을 검색해 주세요. 그때 나오는 강의를 수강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어떻게 클래스에 참여할 수 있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클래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BS 온라인 클래스라는 곳에 먼저 설명이 쭉 나와 있고요. 아래쪽에 조금 내려보시면 선생님용이 있고 학생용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학생용 아래쪽에 보면 온라인 클래스 가입 바로가기라는 탭이 있을 거예요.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한 페이지가 열리게 되고요. 학교명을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그 전에 먼저 우리 친구들이 꼭 해줘야 되는 것은 오른쪽 위에 보면 로그인이라는 이모티콘이 보이게 되고요. 눌러보면 두 가지가 떠 있습니다. 로그인과 회원 가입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미 사용하고 있는 아이디가 있다면 바로 로그인을 진행해줘도 되고요. 만약에 EBS 아이디를 지금 가지고 있지 않다면 회원 가입을 먼저 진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도 로그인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로그인을 하고 나면 다시 원래 페이지로 돌아오게 되고요. 학교명을 먼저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도 이비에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이비에스와 함께하는 과학교실이라는 걸 선생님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배움터라는 곳에 지금 강의가 하나 올라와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 강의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자, 클릭해서 들어가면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면 지금 우리 친구들이 뭔가 수강해야 하는 강의 노트, 물질의 기본 성분, 오엑스 퀴즈, 뭐 개념 확인, 추가 강의 등 다양한 강의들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이 강의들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위쪽에 보시면 수강 신청이라는 것이 있어요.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수강 신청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수강 신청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학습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이거는 담당 선생님께서 승인을 해주실 때까지 조금 기다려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만약에 승인을 해주시게 되면 여기 학습 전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학습할 수 있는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하나하나 순서대로 학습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승인이 이루어진 후에는 어떤 화면이 나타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승인이 되게 되면 여기에 먼저 수강 신청이라고 있던 탭이 아니라 학습 이어가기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이어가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옆쪽에 보면 쭉 우리 친구들이 해야 되는 강의 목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맨 처음에 강의 노트라는 건 선생님이 올려준 강의 노트이기 때문에 다운을 받아서 보면 되는 자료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물질의 기본 성분이라는 지금 강의가 우리 친구들 플레이를 하면 어, 수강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수강이 단 후, 후에는요, 세 번째 퀴즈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퀴즈를 푸는 거예요. 어, 모든 원소는 불꽃 반응색이 나타난다. 어, 나는 X라고 생각한다면 X를 눌러서 정답 확인이라는 것을 눌러주면 정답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래쪽에 개념 확인이라는 것도 눌러볼게요. 그럼 뭔가 그림 파일이 하나 나왔죠. 여기에 빈칸에 우리 친구들의 뭔가 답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 강을 보면 추가 강의라는 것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추가 강의를 누르면 또 다른 강의를 확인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업로드되어 있는 강의들을 볼 수가 있고요. 마지막에 토의하기라는 것을 눌러보면요. 주제는 원자와 원소는 어떻게 다를까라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 친구들이 어, 원자는, 원자는 입자이고 원소는 종류이다라고 남긴 다음에 등록이라고 하면 이 밑에 의견이 남겨지는 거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다른 친구들의 의견을 볼 수도 있는 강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온라인상에서 알찬 학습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